있는데 이렇게 있지? 이 밑에 거 삼각형 한번 그려보자.
네.
밑에 것만. 밑에 것만 그린 거야. 여기 지금 현재 이거 밑에 것만. 여기 몇 도?
사십 도.
자, 아까 들었지? 여기 몇 도?
사십 도.
사십 도.
사십 도.
아, X 나왔다.
알겠지? 이게 몇 도라고 그래서 이게 사십 도. 여러분, 내접하는 사각형은 마주보는 각의 합이 얼마라고?
백팔.
얘하고 얘하고 합치면 몇 도?
백팔십.
네.
백팔십.
그래서 삼십오 더하기 사십 더하기 칠십 더하기 x가 얼마야?
백팔십.
백팔십입니다. 그래서 x는 삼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십오 도.
아무 문제가 없죠.
빨라 계산이.
아, 너무 쉬워서
네.
어, 나 먹을래.
자기가. 쌤, 너무 쉬우니까 딴 거 하나만 더 해요.
나도.
자, 자, 그래요. 자, 자, 어, 어?
전달 전달. 나 이해 안 됐어요. 나 이해 안 됐어.
아, 이해 안 갔어?
전달 전달.
아, 아, 여기가 사십 도인 걸 알겠지?
어, 됐어요.
여기가 사십 도예요, 사십 도. 아, 됐어요?
저기 못 먹어.
자, 아니, 아니, 자, 그 다음 하나 더 할까?
이십팔 번 해요.
응. 내 남자애들.
아니,
이십팔 번.
빨리 해요.
삼십칠 번 해요. 삼십칠 번.
자, 얘들아, 이거 보자.
도형은 도형.
어.
이거 봐봐, 봐봐. 여러분, 가우스 x는 언제나 값이 무슨 값?
고마워.
정수.
정수.
먹을게.
아까 고은이 딱 보니까 정수라고 돼 있더라고. 일, 어, 가우스 x, 여기, 여기, 여기 삼 있으면 얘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그러면 일, 이, 삼까지 될 수 있죠.
이, 삼.
그지? 여러분, n, x가 n 더하기 일이면 가우스 x 값은 얼마야?
네.
N까지.
n이죠, n이죠. 그렇지?
네.
얘가 n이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네.
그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 일, x가 이거, 이거이면 가우스 x 값은 얼마야?
X는 왜 이거지?
일.
그렇죠. 이것은 일의 값을 갖죠. 일이면 요 값을 갖겠지. 자, 여러분, 가우스 x가 얼마래?
음. 삼.
일이고, 두 번째 가우스 x가 얼마야?
이.
이죠. 이게 지금 얼마야? 또는 또는이죠.
네.
네.
얘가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야. 그 다음에 어, 또는 그 다음에
네.
한 번 더 남겨요.
세 번째가 또 있지.
육십구.
가우스 x가 얼마야? 어, 육십구라고? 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아니 아니 저거요.
자, 그러면 이거 얼마야? 일, x, 이, 이, x, 삼.
삼.
이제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삼.
뭐 하고 있는 건지.
아니, 가우스 x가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이라며.
네.
그러니까 가우스 x가 일일 때 x의 범위는 요거 아니야.
쌤, 이게 문제가 뭐예요?
육십구.
대입하면
요거 이해 가니?
육십구.
아니요.
아, 전 이해 가요.
어, 그래? 자, 여기 이하고 삼이 여기 있어.
넌 안 물어봤어, 세상.
x가 여기 있으면 말이야, 가우스 x 값은 항상 왼쪽에 있는 값이 있죠.
안 물어봤는데 왜 물어봐?
그렇지? 그러니까 요 값을 가져, 요 값을 가졌다는 얘기는 x가 요 안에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 n, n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어. 요 사이에 x가 이렇게 있으면 무조건 가우스 x 값은 얘 값입니다. 그러니까 가우스 x 값이 n이라는 뜻은 뭔 뜻이냐면 x가 어디 있다? 여기서부터 요 사이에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가 일이라는 뜻은, 가우스 x는 얘가 일이라는 뜻은 일부터 이 사이에, 일부터 이 사이에 여기에 x가 있으니까 답이 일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우스 x가 일이면 x 범위는 일부터 이까지, 이면 x 범위는 이부터 삼까지, 삼이면 x 범위는 삼부터 <laughs>
왜요?
사까지. 자, 이거 다 합치면, 다 합치면 일부터 이까지, 여기부터 <laughs> 삼까지, 삼부터 어디까지?
아, 뭐 간지러. 뭐야?
사까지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요 하나 가지고 알 수 있는 x의 범위는 일부터 어디까지? x는 사까지입니다.
사까지.
그렇지? 그 다음 얘거 얘거 이거 사, 이 이렇게 됐지?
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
X는 사.
어, 여기 시커멓게 칠해야지.
네.
여기는 얼마야?
이.
이.
아래쪽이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지. 그럼 두 개를 이제 합쳐주죠.
네.
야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사부터
야하고 이렇게 합쳐주면
일부터 아,
마이너스 사부터
사.
아닌데.
이까지 하고
겹치는 데니까 막 일부터
아,
일부터
아, 사까지.
이까지.
사까지니까.
사까지 하고 이렇게.
일부터
이게 답은?
거기죠.
그래서 일부터 x, 어? 아까 보니까 이 답이야, 이 답이었나?
오, 맞았어.
이거지, 너 이거였지?
네, 반만 맞았어.
엥?
이거 두 개예요?
아니,
네. 어, 아, 아,
야,
끝.
정수 x의 개수?
놀러 가도 답만 나오면 되는 거야.
다, 정수 x, 이게 정수라고 그랬지?
또, 똑같은
두 개.
뭐냐?
두 개.
일.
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틀렸잖아. 난 이거 그냥 일, 이, 삼만 나온 거야. 난 가우스 X가 일, 이, 삼이라고.